아, 이거 봐. 아줌마가 날씨가 좋아질 거라고 뭐 하시는데 남편이 그랬다고.
그래? 약간 그 행운처럼 말씀해 주시는 거 아니야?
<laughs> Good luck 같은 건가? 얘네 종류가 여기 있나 보네. 제발 오늘은 물개 봤으면 좋겠다. 물개야 물개야. 어디?
아, 비만 물개야, 비만 물개.
어? 근데 진짜 크다. 바로 뭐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바로 앞에서 물개를 볼 날이 있을까? 진짜 한 이십 미터. 어제 물개 실패했는데 오늘은 원 없이 본다. 원 없이 봐. 대박. 얘들아, 오래오래 범고래한테 잡아먹히지 말고 잘 살아라. 생에서 왔는데 이 정도면 고생할 만하다. 유료야 주차가? 유료야 유료. 이 아무것도 없는데.
물개 육천오백 원 보고 봤습니다.
저희 돈 냈습니다.
진짜.
돈 냈어. 돈 냈다고.
<laughs> 어?
만 원이야 여기도.
진짜? 너무 비싸다. 여기 주차비를 관광지 요금으로 입장료로 받네.
화장실이라도 갖다 놓든가.
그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되게 많이 봤어 얘를. 근데 진짜
그치? 여기가 키루큐페일이거든요? 키루큐가 불의, 불의,
그래? 씨부레!
불의, 불의 산? 아무튼 내려가 보자. 여기
이렇게 폭포야? 아, 여기 아이슬란드 폭포치고 너무 미니하네.
예쁘다. 이 사람들 사진 찍겠다고 저렇게 내려간 거야? 가 들어갈 수 없는 곳 아니야? 윈도우 배경화면 입장료 만 원입니다. 이거 뭐야, 엄청 더러워. 차가 미쳤어. 으, 만지기 싫어. 이거 봐, 나도 됐어.
또 우리밖에 없나? 여기가 그래도 제일 싸지 않았어? 우리 한 대 중에? 나 빼, 나 빼.
괜찮아, 괜찮아.
어. 야, 잠깐만. 빨리 뛰어갈까? 야, 빨리 와. 거기서 막고 있어. 빨리 타, 차 타. 아, 미쳤다. 와, 여기 봐.
여보, 내 바지.
와. 아. 아. 앞에 봐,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좀 더 있다 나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니까 너무 와, 미쳤다 진짜. 아, 눈보라.
앞이 안 보여 아예.
지금 막힌 데가 엄청 많네.
음, 막 엄청 막 막히니까 경보가 울리나 봐, 내비에서.
어이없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 나왔어야 되는데 왜?
오늘은 딱 짧고 굵게 보고 저희는 내일을 준비해야 돼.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레인보우 스트리트입니다. 레인보우 스트리트.
뻥이구나.
어?
우리 우리 그때 첫날 밥 먹었는데 그 앞에 하면서 안 보였나 봐 이거.
어, 아니, 와, 여기 뭐냐? 여기 무슨 새들의 정모, 정모 장소네. <laughs> 저기도 겁나 많아. 먹이 먹어라. 헤헤헤, 낚였지롱. 아하, 안 비키냐? 한번 치킨 한번 대볼래? 얘네 뭐 도망가지도 않아. 깨깨깨깨깨깨깨깨. 이 사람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아, 깜짝 놀랐어.
<laughs> 뭘 쓰고 계시죠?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와, 눈보라 시작됐다, 눈보라.
와,
아니, 갑자기 이렇게 오 초 만에 갑자기 날씨가 바뀌어버리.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우박이에요. 지금 오빠 옷에 다 튕기고 있어.
그래서 내 바지가 흰 바지가 됐어. 성당이 잘 안 보여. 와, 미쳤다. 여기는 아, 이 날씨에도 공사한 날 respect다 진짜. 내 모자 보여?
허스키 탈 때랑 이게 뭐야, 꼬라지가.
어?
뭐야, 하늘색 하늘이 나왔어. 아, 짜증나. 뭘 가지고 노나봐. 여긴가 보다.
여기가 room number?
노래.
노르웨이에서 엄청 유명한 그 미스터 리 한국인이 만든 라면입니다.
잘한다.
맛있나요?
맛있네. 지금 너무 배고파.
음, 약간 안 맵고 육개장 맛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유명하답니다. 외국에서 많이 팔렸답니다. 다음은 찐라면.
맛있어?
미안한데 갑자기 얘가 맛없어졌어.
아유.
아, 하얗게 불태웠다.
아.
으, 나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은 블루라군이라고 하는 온천 갔다가 렌트카 반납하고 바로 공항 갈 예정입니다. 또 어디야? 입구 같은데 입구? 여긴가? 빨리 와! 우박 안 올 때 빨리 가야 돼. 근데 길을 되게 이쁘게 해놨는데 즐기지 못하네?
그러지. 진짜 크다. 엄청 커.
Include one drink
캐리비안 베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있는 거. 어, 추워. 어. 으아, 빨리 와! 추워. 빨리 와, 빨리 와! 거기 앉아, 앉아.
근데 약간 돈의 맛이다. 되게 크다.
엄청 크긴 크다.
어, 나도 너무 행복해 지금. 돈을 쓰면 행복합니다. <laughs> 하지만 통장은 불행합니다.
<laughs> 아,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얘네가 막 파도가 치는 것 같아. 여기 물이 해수랑 섞여 있어서 피부에 좋다는데 여기는 음료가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야?
<laughs> Green is good?
아, Can I change fresh forever? Thank you. 아이씨, 굉장히 건강한 맛이네요.
여기도 해. 당근 주스 같은. 아우, 아우.
당근 주스지 완전 무슨.
생강 맛도 나는 거.
아, 이거 한 잔에 만 오천 원이라고?
엄청 건강함.
아, 점점 눈이 많이 와. 여기 직원들도 진짜 빡세겠다. 눈보라 맞고 이러고 있어야 되네. 야,
and leave it on for ten minutes.
탄민이?
Oh no.
한번 더 발라보겠습니다. 물 밖에서 바르니까 겁나 춥네. 십 분만 하라던데 이거. 피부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우면 됩니다 이제.
옆에 막 뭐가 다다다다다.
음.
최근에는
우박 떨어져 우박. 와, 보이나 여기? 머리에 무슨 팥빙수 알갱이가 생기고 있어.
완전 따가워. 일로 가야 돼.
즐길 수가 없어. 아, 씨.
앞도 안 보이는데?
앞, 앞에 앞 즐기세요 즐기세요.
이거 즐길 수 없어. 이거 가야 돼.
블루라군 실체입니다. 저희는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바로 앞인데 건물이 잘 안 보이네. 빨리 가!
어, 그래도 문은 자동이다.
아, Extra charge. 밴드 안 나. 오, 어, 얼굴에 입에 우박이 들어가.
이거 오빠 옷에 우박 붙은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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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까지 아이슬란드 날씨 보십시오.
아, 가봅시다. 아, 미친 날씨.
한번 딱 찍어.
아, 날씨가 너무 이상해.
승무원들도 롱패딩 입고 나이키 포스 신었어요. 주머니 손 넣고 딱. 어땠어 아이슬란드?
좋고 무섭고 싫고 신나고.
날씨가 너무 아이슬란드에서 다행히 렌트카 사고 이런 것도 안 나고.
자, 갑니다. 캐나다 토론토로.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와, 이거 봐. <laughs> 대박이다.
와, 진짜.
오. 하지마.
우와, 미친 거 아니야?
광고에 나오는 도로 같아.
<laughs>